네, 다음 팀은 우리 생활소품 만들기 동호회 팀들입니다. 간단하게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생활소품 강사 이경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미영입니다.
네, 네, 이미영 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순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네, 생활소품 만들기라는 게, 어, 뭐 좀 알, 알쏭달쏭해요. 알 것 같고 안, 안, 못할 것 같은데 한번 소개해 주실래요?
네, 생활소품이란 손으로 짓는 행복이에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생활에 있는 천을 이용한다거나 실을 이용한다거나 물감 여러 가지를 이용해서 가정을 예쁘게 아름답게 인테리어도 하고 또 필요한 곳에 가랜드도 만들고 또 검정 고무신이지만 예쁘게 그림을 그려서 꽃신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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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 가지 통틀어서 생활소품, 우리 생활에 필요한 것들, 아름답게 꾸미기 위한 것들을 통틀어서 말하고자 합니다.
네, 참 우리 만들면서 어려움도 있었겠지만, 어, 참 이렇게 보람도 있어요. 작품으로 보면 보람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이미영 씨는 이렇게 작품 활동하면서 어땠어요?
아, 너무 좀 어려웠는데요.
네,
그런데 재미있고 너무 좋았습니다.
네, 좋았어요. 네, <laughs> 그랬구나. 우리 김순자 어르신은 어땠어요?
좀 눈이 오다 가지고 한이라고 좀 힘이 들었는데 재미있더라고요.
예, 맞아요.
예.
바느질 하시는 거 보니까, 아유, 조금 실 깨는 게 저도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예. 예, 힘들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어르신 실 깨주니까 옛날 솜씨들이 다 나오시는 것 같아요.
예, 예.
네네. 아, 우리 보니까 여기 앞에 작품이 전시된 것 같은데요. 간략하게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첫 번째 제일 위에 있는 작품은 요요라는 원단으로, 퀼트 원단으로 만든, 천으로 만든 가랜드예요.
네.
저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예쁘게 커튼으로도 꾸밀 수 있고 또 가리고 싶은 부분에 가려도 되고 또 도자기 밑에나 차덮개를 만들어도 되고요.
어, 네네. 네. 네.
여러 가지 활용도가 높은 겁니다.
네네.
그리고 또, 어, 위에 있는 왼쪽에는 다포라고 하는 건데요.
네네.
명주로 만든 연잎 다포입니다.
어, 네네.
저것도 우리나라 옛날 전통 바느질에 내려오는 건데, 어, 명주실을 이용해서 연잎의 잎맥을 이용해서 나타내고자 해서 저것도 다포에, 어, 다도에 다포를 쓸 수 있는, 덮개로 쓸 수 있는 다포라고 합니다.
네. 아이고, 네. 이뻐요. 네네.
예, 그리고 또 파우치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예, 예.
어, 집에 있는 천을 재활용해서 아름답게 파우치도 해서 여행 갈 때 속옷이나 뭐 양말이나 아니면은 세면도구 이런 것들을 가지고 다니실 수 있는 파우치 만들었고요.
네네. 네. 네네.
그리고 또 아까 설명드렸는 고무신의 꽃그림으로 꽃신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네. 예. 저도 꽃신을 또 저도 한번 참여해봤는데 꽃신을 만들어가지고 선물을 드렸는데 아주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유용한 정보 많이 얻었고 이렇게 활용, 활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참 누가 만드는지 참 잘 만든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앞으로 동호회가 어떻게 발전했으면 좋은지 우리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예, 저들 동호회는 제가 가끔 전화를 받았어요. 어우, 선생님, 요요를 많이 만들어가지고 소파가 너무 낡았는데 소파 등카바로 이용하니까 너무 예뻐요.
어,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거기서 제가 굉장히 뿌듯함을 느꼈고요.
어, 맞아요.
그리고 또 어떤 한 분은 어, 결혼할 때 입지 않는 명주 한복을 다 잘라가지고 다포를 여러 장을 만들었대요.
어, 예. 어,
그래서 이웃도 나눠주시고 뭐 신우도 나눠주시고, 예, 어, 친구도 나눠주시고 이렇게 하니까 너무나 감동을 받더라고 좋아하시더라는 거예요.
네네. 예. <laughs> 예. 네.
그래서 아, 참으로 우리가 생활소품에 쓸모가 많구나.
어, 네네.
앞으로도 계속 연구해서 업사이클링도 하고 또 재활용을 쓸 수 있게 아름답게 꾸미는 일을 계속 연구하겠습니다.
아, 네. 잘 부탁드립니다.
예.
<laughs> 우리 김순자 어르신은 어, 만든 거 선물해드려 봤어요?
못했어요.
아, 집에 예쁘게 놨어요? 아, 잘하셨어요.
예.
<laughs> 네. 아, 우리, 어, 우리 음악회를 위해서 준비한 게 있을까요? <laughs> 빛내줄.
예. 예, 제가 어, 따로 준비한 것은 시낭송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이혜인 수녀님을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이혜인 수녀님의 유월의 장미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한번 들어봐 주세요. <laughs>
아, 네. <laughs> 네, 부탁드립니다.
네. 유월의 장미, 이혜인. 하늘은 고요하고 땅은 향기롭고 마음은 뜨겁다. 유월의 장미가 내게 말을 건네옵니다. 사소한 일로 우울할 적마다 밝아져라 맑아져라 웃음을 재촉하는 장미.
삶의 길에서 가장 가까운 이들이 사랑의 이름으로 무심히 찌르는 가시를 다시 가시로 찌르지 말아야 부드러운 꽃잎을 낼 수 있다고. 누구를 한 번씩 용서할 적마다 싱싱한 잎사귀가 돋아난다고. 유월의 넝쿨 장미들이 해 아래 나를 따라오며 자꾸만 말을 건네옵니다. 사랑하는 이여, 이 아름다운 장미의 계절에 내가 눈물 속에 피워낸 기쁨 한 송이 받으시고 내내 행복하십시오. 유월에 꿈꾸는 사랑, 이체. 사는 일이 너무 바빠 봄이 간 후에야 봄이 온 줄 알았네. 청춘도 이와 같아 꽃만 꽃이 아니고 나 또한 꽃이었음을. 젊음이 지난 후에야 젊음인 줄 알았네. 인생이 길다 한들 천년만년 살 것이며 인생이 짧다 한들 가는 세월 어찌 막으리. 봄은 늦고 여름은 이른 유월 같은 사람들아, 피고 지는 이치가 어디 꽃뿐이라 할까.
네. 어르신은 십팔 번 곡이 뭐라요? 좋아하는 노래?
나 아리랑.
아, 아리랑이래요. 그럼 우리 간단히 불러볼까요?
예.
시작.